네, 안녕하세요. <coughs> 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롤스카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름은 보너스입니다. 이거 뭐야? 오, 주각 경기도 있고, 그리고 새로운 보너스 매출 되었습니다. 삼성이거로 오로라 투어입니다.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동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동영, 동영상 보고 왔습니다. 동영상 보고 왔습니다. 캐릭터는 눈사람 가겠습니다. 눈사람 가겠습니다. Let's go! 징그러우는 What? 주각 경기 뭔데? 이거 한 하고 주각 경기 가보겠습니다. 깔끔 치국기로. 어영! 에? What? 다 주황 눌러줘봐. 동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동영상 보고 왔습니다. 이거 일월 일일 영상입니다. 일월 일일 롤스타 주간 영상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일월 일일, 일월 팔일인가 한 일월 삼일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Let's burn! Let's go! 여기서 블로그 왜 나옴? 다음 영상은 무엇일까? 바로 Press your 찍을까요?
아니, 해요.
오케이. 깔끔 이십. 우와! 삼성인데 바로 깨볼까? 이번에는 다음 주 영상은 내일 말고 한 모레는 주간 영, 주간 경기 있고, 다음은 그 보너스 퍼펙트 영상입니다. 아마도 이제 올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삼 분 노멀로 가겠습니다. 바로 징그러우나 징그러우나 헤이. 딱 보너스가 크리스마스 마지막 십이월 마지막 달은 내일입니다. 바로. What? What the? 징글벨 집중. 이거는 좀 어렵네요. 동영상이니까 지금도 재밌게 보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딸랑딸랑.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